더 줘, 더 줘! 천육백오십 원, 만 육천오백 원 줘!
홍아가는 사십오 개월 아가야 응애. 홍아가 무럭무럭 자랐구나 응애.
아유, 감사합니다. 아유, 꼬량기님도 사십오 개월째 구독. 고맙습니다. 감사합니다. 아이고, 아유, 반가워요. 고맙습니다. 어. 아니, 사십오 개월이 뭐가 어때서? 사십오 개월보다 더 높은 사람도 있어, 우리 방송에. 제가 그래도 방송한 지 좀 됐잖아요. 몇 년 했으니까.
오 년이 지나도 대학을 졸업 못했다니요.
내년엔 진짜 졸업한다. 올해는 좀, 올해는 내가 보기 글렀어.
오 년 뒤 대학교 십일 학년 박홍시 크크크.
아니, 근데 다행인 거는 학교 갈 일은 없다는 거임. 학교 안 가도 돼. 학교 가서 해야 할 건 다 끝냈고, 졸업만 하면 돼요. 아, 근데 졸업하기 싫다. 졸업하면 진짜, 진짜, 아, 모르겠어. 내가 졸업을 너무 오랫동안 안 해서 그런가?
크크크 초
졸업하면 인생이 끝날 것만 같아.
초등학교 육 년, 중고등 육 년 총 십이 년인데 대학만 십일 년 다니는 박홍시.
난 영원히 학생으로 살고 싶어. 난 어른으로, 어른이 되기 싫단 말이야.
시.
그럼 해덤이가 너보다 더 어른이고 아직 님은 에일새끼인 건가요?
응애, 응애!
응애 아가 치즈는 분유는 못 먹어 응애.
야야, 요즘 애기들 다 치즈 다 잘 먹어. 애기 치즈 몰라요? 애기용 치즈? 어, 나트륨 뺀 거 있어요. 저 그런 거 잘 먹습니다. 걱정 마세요. 아!
애기 치즈.
나트륨을 쏙 뺀 아가용 치즈를. <laughs> 아, 감사합니다. 응애. 응애, 응애. 아, 감사합니다. 고맙습니다. 아, 아가용 만치즈 감사합니다.
권장한 성인 치즈.
고맙습니다. 감사합니다.
시발 이렇게 짜치는데 어떻게 나트륨이 제로임?
아, 감사합니다. <laughs> 아, 농담입니다. 아, 농담이에요. 아, 농담입니다.
저염식 치즈 먹을 사람?
저요!
어우 씨발 오늘 방송 어렵다.
아니, 아니, 왜 저염식 치즈 먹을 사람 있어?
와 씨발.
저,
존나 짜네. 혈압 존나 오름.
아니, 드립인데요. 아!
고혈압, 혈당 스파이크, 염전 치즈 먹을 분.
아!
맞아. 아, 나 그런 거 잘 먹습니다. 음, 가끔 외식도 해줘야죠. 아, 감사. 아유!
그래 한 묵자.
아, 저염식 치즈 한 입? 고혈압 염년 치즈 두 입. 음, 이렇게 밸런스 맞춰서 한 입, 반, <laughs> 짠, 저, 짠, 저로 먹겠습니다.
너도 늙긴 했구나. 영도티 다 됐네.
아, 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
짭짤아 노줌이나 드십시오.
<laughs> 너나, 너나 처먹어. <laughs>
그래 방송 사 년 차면 얼굴에 철판 이 정도는 깔아야지.
아, 아니, 근데 내가 뭘, 뭘 철판을 뭘 깔았어. 아니, 그냥 드립 친 거라니까. 저염식 치즈 먹을 사람 하길래 그냥 그거 의도한 거 아니에요. 저염 이거 의도한 거 아니야? 그거 노리고 지금 나 유도해가지고 그렇게 보내, 도네이션 한 거 아니었어? <laughs> 내가 센스 있게 받아쳐 준 거잖아. 오천 원 감사합니다. 뭐? 냉장고에서 치즈 갖고 와서 먹기? 짜잔.
치즈 한 입 야무지게 먹어줘 박홍시.
아,
그건 저염이냐 뭐냐?
이건 그냥 치즈예요. 저염식 한 번 더 해달라고?
저염식 한 번 더 해줘.
뭐 저염 이거 해달라고? 저염!
저염 치즈 먹을 사람.
저염! <laughs> 유아, 아니 유아퇴행 아니 아니 유아퇴행이 아니고 아니 그냥 드립친 건데.
유아퇴행이 돈이 된다.
짧게 방송한다 했더니 돈이 쏟아져서 좋은 사람 누구 있나요? 손 들어주세요.
아 근데 이러면 짧게 방송 방송하기 좀 곤란하겠는데? 아니 나 내일 문 열 시에 일어나래.
나 근데 슬라이스 치즈 저렇게 과자처럼 까먹는 사람 처음 봄.
내가 이렇게까지 해야 되니? 이마에 치즈 붙이고 저염 이런 것까지 해야 돼?
알고 계셨나요? 이 새끼는 유어퇴행 저염 짭짤 오줌 치즈 초식으로 시급 십오만 원을 벌었습니다.
아 근데 화장해가지고 그럼 이거 못 먹는단 말이야.
유아퇴행하다 누구 나락하지 않음?
아 하고 싶은데 화장해서 화, 이거 뭐야 저거 붙이면 못 먹을 것 같아가지고. 에잉?
방송 빨리 끝내는 거면 새벽 두 시까지는 한다는 거네?
어? 아 씨발. 아 붙여. 아 잠만.
애들아 공부하지 마라. 저렇게도 돈 벌 수 있다.
<laughs> 아니, 아, 왜 저래? 야, 중간에 제일 다 뭐야?
이 짓거리로 월 이승기 벌면 나도 대갈박이 아니라 온몸에 치즈 붙이지 시발.
난 성인 방송도 한다?
홍시야, 나 치즈 한가득 싸오고 거울 보고 저염 연습 중이다. 곧 방송 킬 건데 나 이제 돈 걱정 없이 살 수 있겠구나.
야, 그래, 그래. 너 방송 켜서 이마에 치즈 붙이고 저염 하면 내가 만 원 써주마. 응, 만 치즈 써주마. <laughs> 뭐? 요아정에 전화해서 요아정 주문한 사람 저염하기? 야, 일로 와. 아니, 내가 이런 거 하면 어떻게 한다 그랬어.
미국 온리팬스 일 위가 칠백오십억을 벌었단다.
너 일로 와. 너 삼만 원? 만 원도 아니고 삼만 원?
나도 상처받고 싶다 시발.
삼천 원 가져와. 일로 와, 일로 와. 일로 와. 어.